이상한 줄.
지나가지.
에미선. 아! 아 잠시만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뭐하니? 나 뭐하는 짓이지 방금? 에반디? 걸렸는데 저 메인 걸렸는데? 어떡하냐. 메인 바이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소리. 어?
ミッド。
미드 저 바이스. 어? 아니 요루야, 너가 죽어버리면 어떡하냐.
ロングフェード。アトズ、 ビツ。
이게 아니라, 야, 이러면 아트를.
スモーク。
아, B 가야 되잖아 이거. 간다. 아씨. 아, 조졌네. 백사 둘인가?
한 명 발견.
オンバックサイ。
가만히 있어.
아, 이게 어쩔 수 없다 이거. 이거 어떻게 클리어하냐. 어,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얘 봐라. 얘 봐라. 아! 이게
トゥメイン。
페이크지? 아, 바이스 인포를 모르긴 한데 이거 좀 뭔가 힘들어. 야, 놀래라. 진짜로.
あー、バックバックバック。
빠진다고? 빠진다고? 진짜로? 니네 빠질 거야?
トゥマトゥマ。
아, 이거 쭉 빼야겠다 이거. 어떡하냐? 아, 제발. 아, 진짜? 아, 진짜, 진짜 이거 진짜요? 이거 진짜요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근데 에이스가 떠버렸잖아. 놀래라. 이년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너 어차피 안 나올 거잖아. Fucking shit! Fucking shit!
ナイス。
Fuck shit!
A.
The fuck! 야. 아, 진짜 내가 다 했어 이거. 자, 이제 바로 딱. 오케이.
녀석들을 바보로 만들어.
됐어. 온디디? 잡았다. 아, 까요, shit! To be mean? 오. 이 planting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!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That's was B. 야, B inside, B inside.
내가 찾아주지.
할만하잖냐, 할만하잖냐. 나이스.
정의 요원은
야, 이거 페이크 한번 해주네.
조심해라.
그냥 바로 딱 한번 뽑아줍니다, 이거. 준비?
공포를 맞이해라.
아, 나이스. 공 잘 뺐는데, 이거? 어우, 놀래라, 이년아.
왜?
Canning, canning.
조심해. 둘로 분리되었어.
아, 이거 오픈 소리가 없다 이거. 아, 잠시만.
지역 확보.
어, 어떻게 잡았냐 이거. 잠깐만, 잠깐만, 끝나.
한 명은 보냈고.
어, 여기 맞냐?
Oh, fed half.
야야, 내 눈.
피어난 총기 해체 완료.
오씨. 이 새끼가. Nice. 오케이, 잘 뜨겁다. A main spike drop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Okay.
아, 개웃, 개웃.
One one.
니들. 아, 잠시만. 제발, 제발 걸리면 안 되는데 이거.
아도 아도.
아, 걸리면 안 되는데. A main inside, inside, inside. 아, two inside, two inside. Vice plant.
내가 찾아주지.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제발요. 한 번만 더 해줘 자기들. 근데 형, 아, 쏘리. 아, 미안하다 이거 씨. 아, 이거 궁이 안 걸리기만 했으면은 다 잡았을 텐데.
떠올려봐.
아, 근데 이거 너무 비운의 스킨 아니냐 이거? 2021 챔스 밴달에 묻혀갖고 hype을 받는 스킨이 아니잖아. 충분히 쫀득한데.
뭐라고?
2B.
2B라고? 어, 맞네? 이러면은 채워야지 또 내가. 어, 뭐지?
뒤에 적 발견.
어, 제발.
Inside, inside.
큰일 났다, 큰일 났다.
하나는 됐고. 아군이 한 명
아,
Two side, two side.
남았습니다.
메인 아스트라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우리.
Come back, come back.
아, 진짜 큰일 났네 이거.
어디 숨었어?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야, 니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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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마.
재장전 중.
메인 A main. 아, 잠시만, 니마.
아, 스모키.
재장전 중.
아, 진짜 좆됐다 진짜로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어, 진짜 좆됐다. 어떡하냐 이거.
한 명 남았습니다.
개새? 바로 점프하고 둘.
오, 오!
이게 돼?
나이스.
<laughs>
어, 게 못해?
아, 큰일 났네 진짜로.
아, 스모키.
3B.
어, 지랄. 아, 나, 아, 미친 거 아님?
저.
3B.
잠깐만, 제발. 어, 예? 망라만 따자.
Wait a minute.
This one.
엄마,
공포를 맞이해라.
페이드.
I can.
맞을게요. 자, 엄매. 수백산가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라스메, 라스메.
Ah, maybe.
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120.
120라고? 아, 큰일 났다. 아, 진짜 큰일 났다. 씨.
클러치.
쏘리.
Yes, yes.
아, 진짜 큰일 났네.
연막 투하.
우와, 이 새끼 진짜 알았다, 임마.
Okay.
내가 찾아주지.
잠깐만, 벽 괜찮니, 이거? 나 이렇게 도와주기라도 할게. 아, 넘어가는구나.
Be free now.
나와. 우와, 쌀, 쌀, 쌀. What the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라스트 또. What's that?
경계보 설치.
아, NT, sorry. 아! 아, 진짜! <laughs> 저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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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까비.
내가 처리하지.
줄 알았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! 하지 마라, 미친놈아. 투투투투투.
수비 시작 지점 적 발견.
한 번 해줘, 유라. 너 플래시 있잖아. 한 번만 해줘, 제발. 아니, 플래시 이런 데 좀 깔아, 좀. 그렇지? 맞잖아. 아니, shut the fuck. 바뀌었네, 심지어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세 명째. 선물이다.
어우, 지랄. Nice.
다 죽어버린 거야?
우리 줄 알았어, 임마. 와, 일단 살자. 일단 살자. 피가 너무 없다. 아, 1 HP. 이거 진짜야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!
Nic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Maybe. Nice.
Nice. Nice. 다 왔다 얘들아. 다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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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로 다 왔어. 쟤네 별거 없어. 쟤네 진짜 별거 없어. 이거 진짜요? 오케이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둘로 분리되었어.
어, 분명 안 걸렸는데? 어, 제발! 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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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막도 있고요. 님, 리콘도 있고요.
어디에 있지? 한 명 찾았다.
님, 추적기도 없네? 풀렸다. 이제 딱 풀렸다. Nice!
너무 시시한.
Nice! Nice!
어, 게 못해?
비카슈. 어, B1, B1. 아, B smoke, B smoke 세팅. 제발, 빨리 smoke, 제발. 또 빵꾸 나 있네, 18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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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랄. 페이드로, 페이드로.
One mid.
Nice.
스파이크가 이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오케이. 요루야, 드디어? 어, 야, 니마!
Bye me. Connect, connect, connect.
CT 제또. 클로버, 한 번만. 클로버. 티 걸어야 돼, 티 걸어야 돼, 티 걸어야 돼.
한 명 남았습니다.
그렇지? 이거 클릭 있다. 아, 잠깐만. 어! 오, nice.
날 방해하면 어떻게 되는지 봤지?
내 보였어? 나 못 봤는데.
어디 숨었어?
어?
설치.
버블 에미 레이나.
Same. One more time.
와이드 싹 긁어주면서 제발. 그렇지? 뭐야?
중앙에 적이다.
<coughs> Nice! Nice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 GG. 이걸 이기냐?
공격팀 승리. 악몽은 이제.
어우, 이거지 얘. 아, nice. 아, 이걸 이기냐.